편안한 장소에 앉거나 눕습니다. 코로 큰 숨을 한번 들이마시고 내뱉습니다. 다시 내 호흡에 집중하며 다시 한번 들이마시고 입으로 내뱉습니다. 들이마시는 숨에 하나, 내뱉는 숨에 둘, 이렇게 8가지 호흡에 집중하며 수를 셉니다. 우리의 잠재의식은 우리가 아무리 불안한 상황에 있어도 매일매일 나는 편안합니다 라고 6개월에서 1년 동안 명상이나 기도로 트레이닝을 하면 그렇게 세뇌되고 우리의 마음을 편안한 상태로 느끼도록 저장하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북한 사람들을 보면 이상하지만 그들은 반복적으로 오랫동안 세뇌되어 잠재의식이 이미 그렇게 믿게 되어 그렇게 된 것입니다. 이런 원리로 우리도 우리 자신을 잠재의식 깊이 세포 하나하나 세뇌하여 아름다운 몸을 창조할 수 있습니다. 시간을 갖고 꾸준히 아침 저녁으로 하다 보면 어느새 날씬해진 나를 발견할 수 있을 겁니다.
먼저 본인이 갖고 싶은 몸을 상상해 보세요. 아주 구체적으로 상상해야 합니다. 눈은 어떻고, 코는 어떻고, 턱 라인은 V라인이 되어야 되고, 허리는 어땠으면 좋겠고, 등 라인은 어땠으면 좋겠고, 내 팔뚝은 어땠으면 좋겠으며, 내 다리와 내 종아리, 내 허벅지, 모든 걸 하나하나 상상해 봅니다. 처음에 상상해지기가 힘들다면 내가 갖고 싶은 몸을 가진 연예인을 떠올려도 됩니다. 저는 항상 글래머러스한 몸을 갖길 원했고 늘 그런 몸을 떠올렸습니다. 내가 떠올린 몸의 머리에서부터 하나하나 살펴봅니다. 나의 예뻐진 얼굴, 나의 쭉 빠진 턱 라인을 살펴보세요. 나는 어떤 표정을 짓고 있나요? 내 얼굴에 웃음을 주어보세요. 입꼬리를 살짝 올리고 아주 우아하고 예쁜 표정을 지어보세요. 볼록해진 볼과 반달이 된 웃는 예쁜 눈을 상상해 봅니다. 군살이 없는 예쁜 목 라인과 날씬해진 어깨, 납작한 배와 쏙 들어간 허리 라인, 군살 없는 팔뚝과 탄탄한 다리. 나는 짧은 치마가 아주 잘 어울립니다. 짧은 치마 뒤쪽으로 예쁜 등라인과 볼록한 엉덩이. 치마를 입고 있지만 탄탄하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나는 내 몸을 보고 만족스러워 다시 한번 미소를 짓습니다. 내가 한번 웃을 때마다 내 가슴 속에 아주 작은 별이 생겨 반짝반짝 빛이 납니다. 그리고 그 빛은 점점 점점 커지며 더욱더 반짝입니다. 이제 그 빛이 아름다운 내 몸 구석구석을 축복하며 반짝반짝 눈부시게 가득 채웠어요. 나는 점점 더 행복해집니다. 이 기분을 지금 이 순간 마음껏 느껴보세요. 편안한 숨으로 돌아와 계속 이 행복을 깊이 느껴봅니다.